반갑습니다. 헬기입니다. 자, 오늘은 레그프레스 운동할 때 매우 중요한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기에 지나치기 쉬운 그런 내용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아마도 PT를 받아도 선생님들이 세심하게 살펴주지 않으면 이런 내용들은 잘 모르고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PT 끝까지 시청하시고 평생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레그프레스 운동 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을 하고자 마음을 먹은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멋진 몸을 만들고 싶은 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건강에 이상 신호가 온 뒤에 이제 운동의 필요성을 느끼고 시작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근골격계 쪽으로 이상 신호가 왔다는 것은 아마도 신체적으로 불균형이 많이 진행된 상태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이런 상태에서 전문가의 도움 없이 무작정 운동이 덕이 된다고 해서 운동을 해나가다 보면 불균형적인 몸은 더욱더 심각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당장에는 운동 효과를 좀 볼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인 측면에서 불균형이 더 심해지고 그로 인해서 신체적 이상이 나타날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이치입니다. 제가 센터에서 보게 되면 우리 일반인 분들이 가장 흔하게 접하는 이 하체 운동기구 레그프레스를 할 때 좀 잘 못하고 있는, 건강에 오히려 독이 되는 운동을 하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래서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만큼은 이 레그프레스를 할 때 건강에 덕이 되는 운동을 할 수 있게끔 오늘 그 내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레그프레스 운동을 할 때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하고 수정해 나가야 될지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처럼 레그프레스를 할 때 아마 사람들은 대부분의 목적이 허벅지 사이즈를 키우거나 중장년층 분들은 무릎 건강을 위해서 이 허벅지 운동을 많이 하실 텐데요. 아마도 여러분들은 이 운동을 하면서 허벅지에 전해지는 펌핑이라든지 아니면 횟수, 그리고 좀 더 고중량을 해서 근육 사이즈를 늘리고 싶다는 그 생각에 많이 집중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 막 집중을 하다 보면 자세가 틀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운동을 할 때 자신의 자세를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디를? 네, 바로 자신의 무릎 위치를 잘 관찰하셔야 됩니다. 자신의 무릎 위치를 봤을 때 양쪽 수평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아마도 무릎 위치가 틀어져 있거나 높낮이가 조금 다르게 느껴지는 분들이 생각외로 많을 겁니다. 바로 불균형적인 몸으로 불균형을 더 심화시키는 운동을 하고 있지 않은지 반드시 체크해야 됩니다. 운동하는 사람의 방향과 시선에서 촬영을 해봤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릎과 발의 대칭적인 위치죠. 정확한 위치를 잡은 다음 동작을 했을 때 본인의 무릎이 발끝선 쪽으로 향하면서 일정한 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는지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을 보게 되면 저 무릎이 발끝선보다 바깥쪽으로 벌어지는 사람들도 있고, 특히 여성분들은 무릎이 안쪽으로 모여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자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PT 영상의 주제, 허벅지를 접었을 때 양무릎의 위치가 수평을 잘 이루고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일단 본인이 이 운동을 평상시 하던 대로 해봤을 때 무릎의 높낮이가 차이가 많이 난다면 그 원인을 찾아봐야 되겠죠. 가장 큰 원인으로서는 골반 불균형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 레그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머신이기 때문에 좌우 균형을 잡지 않아도 운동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스쿼트 같은 경우 봉을 메고 한다면 좌우가 틀어졌을 때 금방 표시가 납니다. 몸으로도 느낄 수가 있고 눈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레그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한쪽 다리에 힘이 덜 들어가도 아니면 더 들어가도 운동을 이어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레그프레스를 할 때 자세에 신경을 쓰지 않으면 자기가 편한 쪽으로 계속 힘을 쓰게 마련입니다. 그러다 보면 바로 무릎의 높낮이도 차이가 나면서 계속 불균형적인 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골반이 조금만 틀어져도 무릎의 높낮이가 차이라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게 되면 골반을 조금만 돌려도 이 무릎의 높낮이, 수평이 달라지는 것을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좌우가 틀어지는 무릎의 높낮이가 달라지는 원인을 어느 정도 알았다면 원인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골반 불균형은 골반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제가 자주 말씀드렸듯이 골반으로 이어져 있는 근육들의 길이가 제각각 달라져 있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혼자서 해결하기 힘든 사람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고, 불균형이 심하지 않은 사람들은 평소 운동할 때 좌우 대칭에 항상 신경을 써야 됩니다. 걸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골반으로 이어져 있는 각각의 근육들 있죠? 허리 뒤쪽이라든지 허벅지 안쪽, 바깥쪽, 뒤쪽, 옆구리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스트레칭을 해주고 운동을 해나가다 보면 점점 좋아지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이 발의 위치 때문에 무릎의 높낮이가 달라질 수가 있는데, 발은 항상 좁게 하든지 넓게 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본인 하고 싶은 대로 하지만 이 발끝선과 발의 양쪽을 대칭적으로 놓는 것에 대해서 매우 신경을 써야 됩니다. 운동을 할 때 아마 확인을 해보면 발끝선이 1, 2cm만 차이가 나든지 아니면 양쪽이 약간 비대칭적으로 발이 놓였을 때 무릎의 위치가 달라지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레그프레스 패드 부분 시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 시트를 보게 되면 엉덩이가 맞닿는 부분이 지금 양쪽에 쏙 들어가 있죠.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자세를 잡았을 때 엉덩이 끝부분이 닿는 곳입니다. 골반으로 설명했을 때는 골반의 끝부분, 좌골 결절이 맞닿는 부분이고, 등받이 쪽에는 우리가 엉치라 그래야 되겠죠. 허리 끝부분이 맞닿는 곳인데, 이렇게 몸에 맞닿는 패드 부분들이 내가 운동을 할 때 일정한 압력으로 양쪽에 잘 전해지는지를 몸으로 느껴보셔야 됩니다. 오늘부터 운동할 때 조금만 신경 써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느낄 수가 있고, 특히 이 엉덩이 부분이 양쪽이 균일하게 잘 맞닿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한쪽이 덜 닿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보나마나 무릎의 위치가 달라져 있기 마련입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운동을 할 때 발바닥에 전해지는 압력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됩니다. 지금 1, 2, 3번으로 제가 표기를 해놨는데요. 이것은 꼭 정답은 없지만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1번 방향에 힘을 실어서 동작을 하라고 권유를 많이 하실 겁니다. 2번, 3번으로 힘이 들어가게 되면 허벅지 앞쪽, 무릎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겠죠. 중급자 이상인 분들이 가끔 허벅지의 새로운 느낌과 펌핑감을 위해서 발의 위치를 내리고 2번, 3번에 힘을 실어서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1번 발 뒤꿈치 쪽에 무게중심을 두고 이 동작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런 내용들을 알았으니까 본인이 운동할 때 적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2번, 3번으로도 힘을 줘보기도 하고 무릎이 편해지면서도 펌핑감이 잘 오는 운동이 잘 되는 그 위치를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가 불균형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지금 허벅지 쪽에 있는 이런 근육들을 평소 스트레칭 해주는 것도 좋지만, 운동을 할 때 양쪽에 일정하게 압력이 잘 전달이 되는지 느껴봐야 됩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스스로 체크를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할 때 허벅지를 내리게 되면 골반이 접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 부분에 한번 손을 대고 동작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고관절이 접히는 부분 양쪽에 손을 대고 동작을 해보게 되면 양쪽 허벅지 근육이 균등하게 힘을 쓰고 있는지 손으로 감각으로 확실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어느 쪽 다리에 힘이 덜 들어가고 더 들어가는지 이제 느낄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수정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골반으로 이어진 대퇴직근을 점검하는 것 외에도 허벅지에 손을 올려서 레그 프레스를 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허벅지에 손을 얹고 레그프레스 동작을 하면서 양쪽 허벅지에 내가 균일하게 힘을 쓰고 있는지 잘 느껴보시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불균형을 잡고 불균형 예방에도 좋은 운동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이렇게 한 다리씩 하는 레그 프레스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발을 완전히 내리게 되면 운동을 하다 힘이 빠졌을 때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대쪽 발을 올려서 살짝 무게중심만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고 운동을 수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쪽씩 해나가는 운동은 불균형을 잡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본인의 운동 루틴에 반드시 포함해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내용 헬스 이야기 아니면 누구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제가 평소 알려주는 운동 방법이나 오늘과 같은 내용들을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주 큰 차이가 납니다. 평생 건강에 도움이 되고 득이 되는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건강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수 있도록 저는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